안녕하세요. 이천십팔 년 일월 구일 해피뉴스입니다. 여자친구가 데뷔 삼 년 만에 첫 단독 콘서트 Season of Girlfriend를 열었습니다. 우리나라 팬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과 함께 기부와 선행을 실천하며 더 의미 있는 콘서트를 열었는데요. 이날 콘서트에서는 쌀 이천구백삼십 킬로그램과 연탄 사천칠백 장 등 여러 기부 물품들이 모였고, 이 물품은 노숙자와 미혼모 보호시설 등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될 예정입니다. 데뷔 삼 년 만에 개최한 첫 콘서트도 의미가 있지만 사회에 기부하고 선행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귀감이 될 것 같습니다. 대한민국을 알리고 서울을 소개하는 스타일 서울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. 이 프로젝트에는 배우 정우성 씨와 이혜영 씨를 포함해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패션 디자이너, 그리고 패션 모델 등 각 분야를 대표하는 열 명의 유명 인사들이 참여하는데요. 모든 활동을 재능기부 형태로 진행하면서 서울의 새로운 면모와 아름다움을 전한다고 합니다. 스타일 서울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동방신기 창민과 슈퍼주니어 동해와 은혁이 연탄 나눔 봉사활동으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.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미스틱과 에스틴 등 많은 소속사들도 참여했는데요. 추운 날씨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며 끝까지 봉사활동에 참여했다고 합니다. 유명 스타들의 따뜻한 봉사와 실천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은 해피뉴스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